안녕하세요. 공감소통대화법 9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긍정적 사고의 효과 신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하고 어린아이와 어른에 이르기까지 칭찬을 받는 사람에게는 보약이 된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긍정적 사고의 효과 신뢰로 피그말리온 효과와 플라시보 효과 두 가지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심리학에서 긍정적인 사고가 인간의 삶에 미치는 좋은 영향에 대해 설명할 때 피그말리온 효과를 예로 듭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피그말리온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중해에 피그말리온이란 젊은 조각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볼품없는 외모를 지녔던 그는 사랑에 대해서는 체념한 채 조각에만 정열을 바쳤습니다. 그러다가 자신도 언젠가는 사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란 기대로 심혈을 기울여 여인의 나체상을 조각했습니다. 그 조각은 누가 보더라도 완벽한 여인상이었고 그는 정성스럽게 다듬어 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 여인상에 대해 연민의 감정을 가지게 되었고 나중에는 사랑의 감정으로 싹터갔습니다. 그래서 매일 꽃을 꺾어 여인상 앞에 바쳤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섬에서 자신의 소원을 비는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피그말리온은 신께 그 여인상을 사랑하게 되었노라며 아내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그는 여인상의 손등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손에서 온기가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놀란 피그말리온이 그녀의 몸을 어루만지자 조각상에서 점점 따뜻한 체온이 느껴지며 사람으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피그말리온의 순수한 사랑을 받아들인 신이 그 조각을 아름다운 여인으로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조각상이 살아있는 여인으로 변하자 피그말리온은 결혼을 하고 파포스라는 딸을 낳게 됩니다. 교육학 용어 중에도 이 신화에 나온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사가 어떤 학생을 우수할 것이다 라는 기대로 가르치면 그 기대를 받은 학생은 다른 학생보다 더 우수하게 될 확률이 높다는 이론입니다. 이것을 자성적 예언이라고도 부릅니다.
무슨 일이든 기대한 만큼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평범해 보이던 학생이 선생님의 말씀 한마디로 크게 분발해서 몰라보게 우수한 학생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관심과 기대감을 갖고 칭찬해주면 용기와 자신감을 갖게 되어 더욱 분발하게 되는 것이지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부릅니다. 또 하나는 플라시보 효과인데 칭찬과 관련된 마음의 힘에 관한 이야기는 플라시보 효과로도 설명이 됩니다. 플라시보 효과는 화학적 성분으로는 아무런 효과도 없는 가짜 약을 복용하면서 증상이 호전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실험에 의하면 환자의 약 35%에서 이러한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왜 이러한 효과가 나는지 모르고 있다가 1978년 캘리포니아 연구팀이 이 수수께끼를 푸는 열쇠를 쥐게 되었습니다. 사랑니를 뺀 직후의 사람을 대상으로 진통제와 플라시보, 즉 가짜약을 잇따라 주며 그 효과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플라시보를 복용한 사람의 3분의 1은 통증이 훨씬 가셨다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플라시보를 진통제라고 의심하지 않고 믿는 바람에 뇌 안에 엔돌핀의 진통작용이 일어났음을 명백히 보여준 것입니다. 진통제라고 굳게 믿어버림은 마음의 작용이며 플라시보는 마음의 작용이 뇌의 물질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으며 종래의 견해를 수정하게 만든 새로운 문제를 일으키는 사회적 이슈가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음은 뇌물질의 물리학적인 변화에 따라 발생되어지는 수동적인 존재에 불과하다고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이 실험은 그 다음에 역현상이 존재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플라시보 효과는 다음과 같은 면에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정말로 효과가 좋은 약을 사용하더라도 그 약을 환자가 불신하고 있으면 약 70%의 효과밖에는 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그 약을 환자가 절대적으로 믿고 있으면 130%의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믿고 안 믿고의 차이에 따라서 2배에 가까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삼 마음의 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에 근거 없는 것을 믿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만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입으로 선포하는 긍정적인 사고, 긍정적인 이 언어 생활이 우리의 삶이 점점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방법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또 마음에 품은 여러 가지 감정들, 입술로 내어뱉는 이 언어 생활이 긍정적인 믿음의 생활로 바뀌어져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러한 결과를 맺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늘비전 성도님들 또 믿음의 사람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